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4장 14절부터 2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14절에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에 다니지 말지어다. 그래서요, 사악한 것을 접하지 말아야 됩니다. 악한 것을 자주 접하다 보면 그것이 또 일상화가 되고 익숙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서 도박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폭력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도박을 한번 이렇게 하다 보면 처음에 접하게 되면 그냥 아무런 그냥 한 번만 하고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한 번 접하게 되면 또 두 번, 세 번 접하게 되고 네 번, 다섯 번 접하게 되고 그 도박에 중독이 되게 됩니다.
폭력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폭력을 휘두르게 되면 그 다음 번에는 또 그 폭력을 휘두르는 것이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되고 당연하게 되는 거죠. 사치, 거짓말, 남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 사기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 예배를 빠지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정말 우리들이 시작하지 말아야 될 일입니다. 혹시라도 시작했다라면 절대 반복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 악한 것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도 말고 그 악한 길로 다니지도 말지어다. 그랬어요. 다른 길로 다녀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기쁨, 복된 길, 생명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로 다녀야 됩니다. 15절에 악한 자의 길을 피해야 됩니다. 지나가지 말아야 됩니다. 돌이켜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 악한 길이 아주 익숙하고 자연스럽고 편하게 이제 우리가 다니게 되고 또 우리도 함께 범죄하게 되는 거죠. 16절에 보면 그들은 악한 자들이죠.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그랬어요. 악한 자들은 항상 악한 생각을 하죠. 그리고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하는데 그것이 죄인지 그들은 전혀 죄책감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항상 죄 속에서 잉태되었고 죄 속에서 태어났고 죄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주 익숙한 거예요. 그래서 악한 것을 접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도 보게 되면 이제 악을 행하죠. 사람을 넘어뜨립니다. 사람을 때리고 사기치고 모함하고 저주하고 심지어 죽이고 그래야 편히 잠을 잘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사악한 행동입니까? 예전에 정말 이렇게 군대에서 우리 때는 뭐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무튼 고참들이 이렇게 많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게 했는데 어느 정도 그게 막 한 일주일 뭐 2주일 조용하게 되면 불안해요. 언제 정말 이 고참들이 언제 우리를 또 집합을 걸어서 괴롭힐까? 그렇게 불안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악한 자들도 악한 일을 행하지 않으면 불안한 거예요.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악으로 아주 그 본성이 악하게 된 거죠. 또 악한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살인하고 도둑질하는 것만 악하냐? 그러지 않죠. 더 근본적인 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없다 하면서 내가 좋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그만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과 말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이것이 가장 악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악한 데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건져진 사람들입니다. 그 중심이 변화된 사람들이죠. 아직 죄성이 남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옳은 일이요, 죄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이 우리들의 본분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악한 죽은 죄로 인해 죽은 그 우리의 그 전인격을 거듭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아, 이제는 죄가 나쁜 것을 알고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신 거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악한 자들의 길에 들어서지 말아야 됩니다. 그 악한 길로 자주 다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물론 전도를 위해서는 만날 수 있어요. 그러나 일반 교제는 주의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오히려 그 악한 길에 들어가지도 말고 다니지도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경고한 것을 우리가 마음 깊이 새겨야 됩니다. 18절에 그러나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에 광명에 이르거니와 그랬어요. 어떻게 의인의 길, 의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자죠. 홀로 힘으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죠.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라 살아가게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까? 그러지 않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나게 된 거죠. 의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의인의 길, 의인이 다니는 길, 의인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자신의 그 인생의 등불로고 빛으로 삼는 그곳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길이 햇살 같고 한낮에 광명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면 그는 정말 어리석어지고 사탄의 올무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항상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게 되면 진리가 무엇인지, 불의가 무엇인지, 생명이 무엇인지, 사망이 무엇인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무엇인지, 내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내가 걷지 말아야 될 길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되는 거죠. 밝은 그러한 낮에 다니는 것과 같이 다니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죠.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기준이 없어요. 그들은 자신의 마음이 기준이 됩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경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생각, 다른 사람들의 경험이 기준이 되죠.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죄로 부패되어서 죄된 것을 옳다 한다라는 거예요. 악한 일을 옳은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악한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악한 사탄의 속임에 그 종노릇하고 있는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의 길은 19절에 나와 있는 대로 어둠 같습니다. 그가 걸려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것을 어떻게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지 그것을 전혀 깨닫지도 못하고 그저 그 멸망길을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어리석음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20절부터 보게 되니까 솔로몬에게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그렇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생명이 되고 육체의 건강도 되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 형벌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의 비참함, 또 죽어서의 비참함이죠. 이 땅에서의 비참함, 영육간의 비참함을 말하는 거예요. 죽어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이 땅에서도 복되고 또 죽어서도 복되죠. 이 땅에서 복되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질병도 없고 항상 부유하고 항상 힘있게 살아가는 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육을 지키시죠. 우리가 이 땅에서 죽을 때에 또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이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육신은 이 땅에 썩어 묻히지만 때가 되면 다시 오셔서 우리의 썩어진 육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부활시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영육간에 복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됩니까? 우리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도록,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도록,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늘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그러한 마음이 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서 경계해야 됩니다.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험담하고 모함하는 악한 생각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항상 우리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은 살 것이지만, 이러한 마음으로 유지하는 사람은 살 것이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이웃을 행하는 마음, 그것을 즐거워하는 마음이 된다면 그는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24절에 구부러진 말을 내 앞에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내 입에서 멀리하라. 진리가 아닌 그러한 인간의 사악한 말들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 항상 옳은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29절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보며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26절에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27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오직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 천국길, 생명길로만 가야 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죄악을 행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이 복된 길을 항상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지키고 우리 생각을 지키고 우리 말을 지키고 우리 행동을 지키고 항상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서 알려주신 대로 믿고 따르는 복된 길, 생명길을 항상 걸어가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길, 복된 길, 생명길, 천국길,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걸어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